혹시 이 뉴스 보셨습니까? 대한민국이 마침내 일본을 제치고 세계 육 위 강대국에 올랐다는 사실 자랑스러우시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눌러주세요. 미국의 권위 있는 유에스 뉴스가 이천이십오 년 순위를 발표했습니다. 단순 지디피나 군사력이 아닙니다. 경제, 군사, 외교, 그리고 리더십까지 다섯 가지 핵심 항목을 종합평가한 결과입니다. 한국은 총점 육십사 점 삼 점, 특히 수출 역량과 군사력 점수가 압도적입니다. 삼성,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주도하는 첨단 반도체는 글로벌 시장을 장악했죠. 기술 수출 역대 최대치입니다. 글로벌 firepower 기준 한국은 이미 세계 군사력 오 위입니다. 폴란드, 호주가 열광하는 K방산 수출이 폭발하며 세계 삼 위권으로 도약했습니다. 약한 고리가 아닙니다. 이제 글로벌 안보의 축이 된 겁니다. 뉴욕타임스가 한국을 문화 르네상스의 중심으로 극찬했습니다. K-팝, K-드라마의 소프트파워가 국격을 수직 상승시켰습니다. 경제력 두 배인 일본을 제친 결정적 요인입니다. 물론 이 순위는 일만 칠천 명의 글로벌 인식조사 기반입니다. 과대 해석은 금물. 하지만 기술, 군사, 문화를 통합한 한국의 파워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상징적인 지표인 것은 분명합니다. 대한민국의 눈부신 도약, 이 놀라운 사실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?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. 다음엔 탑삼 강대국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.